라라라라라. Love always. 집에서 홈케어하는 방법. 네, 지금부터 검지를 이용한 삼중턱 없애는 마사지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검지를 구부리시고 턱에서 귀까지 열 번 올려주는 마사지 방법인데요. 먼저 임파파동 에센스를 턱과 목 주위에 듬뿍 발라줍니다. 손에도 부드럽게 발라주시고 검지를 구부리시고 턱을 숙이시면 더 깊숙하게 검지의 뼈가 피부를 자극하게 도와주는데요. 이 임파파동 에센스는 입자 원료가 효소라 나노 입자로 되어 있어서 흡수가 아주 빠르고 임파의 흐름을 좋게 해서 노폐물 배출에 큰 도움을 줍니다. 네, 이렇게 반대로 귀에서 턱으로 열 번 동일하게 마사지 해주시고요. 반대쪽도 마사지 해줍니다. 네, 지금까지 검지를 이용한 삼중턱 없애는 마사지 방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